연중 제십구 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가톨릭대학교 교목처장 김성앙 대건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 달라고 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꾸짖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르셨다. 어린이들을 그냥 놓아두어라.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사실 하늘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그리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주시고 나서 그곳을 떠나셨다. 나, 너, 그, 그리고 그녀. 우리는 나는 일 인칭, 너는 이 인칭, 그 또는 그녀, 그것을 삼 인칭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인칭인 너는 나와 관계가 맺어져야 부를 수 있습니다. 관계를 맺기 이전에는 너가 없으니 이 인칭이 사실상 없는 것과 같습니다. 단지 세상에는 일 인칭인 나, 그리고 나와 처음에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삼 인칭, 그 또는 그녀 혹은 그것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그런데 삼 인칭이 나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될 때 이 인칭 너로 변하게 됩니다. 삼 인칭으로 머물러 있던 그 혹은 그녀 또는 그것이 이제는 너로서 관계가 확대되게 됩니다. 나에게 응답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던 모든 것이 나에게 응답하고 배려하는 존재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모든 것과 관계를 확대시키는 이 특별한 힘을 우리는 사랑이라 부릅니다. 나와 아무런 관계도 없던 삼 인칭을 이 인칭으로 만들 수 있는 힘, 그 사랑만 있다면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존재도 삼 인칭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인칭인 당신으로 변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응답하고 배려하는 하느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사랑은 이처럼 우리를 하느님과의 관계로 확대시킵니다. 그리스 말로 큐피트 혹은 아모르라고 불리는 사랑은 에로스로 통합니다. 이 에로스를 표현하는 모습이 날개가 있는 아기의 모습이지요. 그것은 아기이기에 무엇과 관계 맺기 이전의 순수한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오늘 복음에서도 아이들과의 관계는 관계 맺기 이전의 순수한 상태를 의미하는 것임과 동시에 예수님께 가야 하는 것을 말리지 말아야 한다라는 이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누구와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알려줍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먼저 관계를 맺게 되고요. 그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특별한 힘, 즉 사랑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에게 삼인칭이었던 대상들이 너라는 특별한 존재인 이인칭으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의 관계 맺기를 통해 세상 그 누구와도 세상 그 무엇과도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하느님의 사랑, 그것은 사람들 사이의 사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제일 큰 계명은 첫째, 둘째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사랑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혼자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통해서 비로소 나는 나로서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특별한 힘인 사랑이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이유는 바로 다른 존재로부터 나를 나로서 인정받는 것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타인을 너로서 다시금 존재 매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천상세계로 들어 올릴 수 있는 영혼의 전향을 우리는 사랑 때문에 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람과의 사랑을 통해서만이 우리는 비로소 하느님과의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삼 인칭에 머물러 있던 서먹서먹한 대상들에게 너라는 살듯한 존재로 다가갈 수 있는 그 사랑의 힘을 온전히 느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산가톨릭대학교 교목처장 김성앙 대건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